자, 제가 지금 오늘은요, 건반 이야기를, 밴드에서 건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제가 경험이 많아서 얘기를 하는 건 아니에요. 제가 뭐 음대를 나온 것도 아니고, 피아노를 그냥 오래 쳤을 뿐이지, 뭐 음대를 나온 건 아니에요. 그리고 직밴에서 건반 경험도 1년이 채 안 돼. 그러니까 피아노는 많이 쳤는데 직밴의 건반은 또 다른 영역이거든요. 경험이 별로 없어. 물론 경험이 많은 사람 이야기도 들으면 당연히 좋겠죠. 그런데 저처럼 초보 딱지를 막 때려는 찰나에 있는 사람 얘기도 들어보면 그것도 나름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특히나 밴드 건반을 시작하려는 사람에게 저의 경험이 도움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편안하게 한번 나눠볼게요. 제가 느낀 거를. 제가 처음에 밴드에 온 거는 그냥 심심해서 왔어요. 너무 심심해가지고. 사람이랑 어울려야 되는데 취미가 있어야 되잖아요. 무슨 동호회가 있어야 되잖아. 산악 동호회도 있고 뭐 있잖아요. 자전거 동호회. 근데 나는 그냥 뭐 음악 하니까 해보자. 근데 저는 이제 클래식을 좋아해요. 클래식을 좋아하기 때문에 바이올린이나 첼로 이렇게 같이 하고 싶은데 제가 바이올린도 좀 배워봤는데 배우다 말았거든요. 근데 이제 보통 실내악 같은 경우에는 바이올린, 첼로, 비올라 이렇게 해요. 피아노가 없어. 보통 오케스트라에서도 피아노가 없어요. 그거 아세요? 피아노 협주곡 같은 경우에는 피아노가 있는데 피아노가 필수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클래식을 좋아하지만 갈 수가 없는 거야. 피아노를 하니까. 현악기를 바이올린, 첼로 그런 걸 안 하니까. 그래가지고 밴드에 가게 됐죠. 제가 밴드 음악을 좋아하는 것도 아니에요. 가요 자체를 안 들어 저는. 근데 이제 심심하니까 이제 사람도 만나고 피아노도 좀 치자. 그런 의미에서 이제 밴드를 찾아본 거죠. 처음 집 근처에서. 밴드. 그래서 저는 뭐 밴드를 해본 적도 없었고 이 나이가 되도록 밴드에 무슨 악기가 있는지도 몰랐어요. 그냥 피아노만 좀 칠 줄 알았지. 밴드라는 건 제가 대학교 때 축제가 있잖아요. 항상 여름에 축제가 있으면 밴드가 와. 그러니까 가죽 바지 입고 검정 가죽 바지 입고 머리 긴 남자들이 와가지고 막 기타 치고 노래하고 막 그러면 멋있잖아요. 맨 앞에 앉아가지고 뭐 머리 흔들면서 같이 춤추고 놀았던 기억이 있어요. 뭐 그것 외에는 좀 밴드에 대해서 하나도 몰라요. 아는 게 없었어. 근데 이제 제가 짧은 기간 동안, 1년이라는 짧은 기간 동안 밴드를 참 여러 개를 거쳤습니다. 여러 개를 거쳤는데 많은 걸 배웠어요. 각각의 밴드에서 배운 게 있어.
그 중에서 가장 유용했던 게 뭐냐면 악보바다 사이트를 알게 된 거. 저는 악보를 그렇게 만들어서 파는 곳이 있다는 걸 처음 알았어요. 1,000원, 2,000원에 이렇게 파는 거. 그게 악보바다더라고. 또 뮬이란 것도 작년에 처음 알았습니다. 아, 뮬. 거기서 이제 밴드를 구할 때, 뭐 악기를 사고 팔 때 아주 유용하게. 거기서 뭐 밴드 대회도 있고 공연도 있고 그 뮬에서 다 이루어지더라고요, 그게. 그래서 뮬이라는 것도 알아서 유용하게 사용을 하고 있지요. 뮬과 악보바다를. 그래서 이제 밴드를 시작하면서 이 두 가지의 정보가 제일 유용했던 것 같아요. 자, 근데 밴드를 여러 개 거치다 보면 근데 대부분은 다 초보 같아요. 그게 잘하는 사람은 못 봤어. 그런데 전공을 하지 않았어도 잘하는 사람이 어쩌다 있고 가끔가다 또 전공자가 있어요. 전공자가 있는데 직업은 따로 있고 직밴에서 이제 취미로 하는 거죠. 그럼 좀 배우는 게 있어, 제대로. 그런 사람을 만나면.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는 뭐 음악을 오래 했으니까 나름 감각이 있고 손가락은 잘 돌아가는데, 근데 밴드 건반은 경험이 전무하기 때문에 이제 밴드에서 지적을 많이 받았죠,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다. 근데 그런 지적들이 도움이 많이 됐어요. 또 많이 고쳤고 저도 뭐 악보 보면서 아, 밴드 건반은 이렇게 음표를 이렇게 하는구나 이런 거 스스로 공부를 하고. 근데 저는 원래 이제 잘하니까 또 금방금방 배웠어요. 그런데 도대체 밴드 건반이 뭐길래 뭐 이렇게 장황하냐, 이렇게 말이 기냐. 응? 우선은요, 이런 얘기를 해볼게요. 저는 우선 클래식만 했어요, 평생. 클래식을 좋아하니까 베토벤, 뭐 바하, 쇼팽, 리스트 이런 거 좋아했지. 그리고 이제 코드는 기본 코드만 좀 알았어요. 기본 코드만 알고 팝송 책 피면은 뭐 이렇게 치면서 노래 부르는 정도? 근데 한 2, 3년 전부터는 제가 그 화성학을 좀 공부를 했어요. 체계적으로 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왜냐면 이론을 모르면은 깊이 있게 공부를 못해. 이론을 확실히 알아야 돼요. 저는 또 영어를 하잖아요. 여러분이 영어 회화를 하거나 독해를 할 때도 영문법을 모르면 한계가 있어. 규칙을 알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저는 뭐 혼자서 화성학 좀 공부하고 클래식만 친 정도기 때문에 처음에 밴드에 왔을 때 건반 역할에 대해서 이제 깨달은 바가 있지요. 근데 그게 좀 충격적이었어요, 저한테는. 그래서 제가 밴드의 건반 초보로서 받은 건반 역할의 그 충격을, 어떤 충격을 받았는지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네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네 가지. 첫째는 뭐냐면 건반 악보를 보니까 온음표가 많은 거야. 온음표라는 것은 네 박자의 음표거든요. 이렇게 누르고 네 박을 있어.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온음표가 많은 거야. 이게 저한테는 너무 충격이었어요. 내가 요거 하려고 밴드 왔나? 내가 요거 하려고 밴드 왔냐고. 왜냐면 클래식 같은 경우에는 오른손이 멜로디 역할을 담당해요. 그러니까 이쪽이 리드를 하는 거야. 곡의 리드를 하고 왼손이 이렇게 반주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른손이 하면 왼손이 반주를 해주고. 즉 곡을 치면 내가 솔로야. 내가 주인공이 되거든요. 근데 밴드에 오니까 건반이 절대 주인공이 아니야. 주인공은 보니까 보컬이랑 리드 기타예요. 그러니까 나는 한마디로 시다바리만 해주는 거야. 시다바리 역할. 난 그런 걸 몰랐죠. 그래서 이제 튀면 안 되는 거야. 절대로 건반은 튀면 안 돼. 그러니까 중간에 가끔가다 곡에 브라스나 재즈 솔로가 가끔씩 나올 때가 있어. 이제 그때는 가끔가다 포인트로 좀 넣어주는 거야. 네 마디 정도? 네 마디에서 한 8마디. 그때 빼놓고는 절대 주인공이 아니에요. 그냥 계속 이렇게 깔아주는 거야. 아, 열나 심심한 거예요, 이게. 네. 근데 가끔 이제 손가락이 움직이는 게 있을 때도 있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건반 위주의 곡을 선곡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이제 이렇게 네 박자가 들어가거나 4비트 아니면 8분음표, 8비트가 이렇게 들어가. 근데 이것도 계속 이렇게 반복이 되는 거야, 이게. 엄청 지루한 거예요. 저는 이제 쇼팽 같은 거 쳤잖아요. 쇼팽 치고 막 이렇게 막 이런 거 베토벤 이런 거 쳤거든요. 이런 거 치다가 요거 하고 있으니까 미쳐버리는 거야, 미쳐. 아, 지겨워. 너무 죽겠는 거야. 너무 쉬워서. 내가 요거 하고 있냐고. 요거 하고 있냐고. 보통 이제 쇼팽이나 베토벤 곡 같은 거 딱 한 곡을 마스터하려면은 정말 수천, 1000번 정도 쳐야 돼요, 진짜. 막 1, 2년도 쳐. 마스터하기 그만큼 힘들어요. 이게 음표가 많아서. 근데 요거 하고 있으니까 이게 뭐야, 이게. 장난이지. 뭐 초등학교 1학년이야, 뭐야. 구구단 외우는 거야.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이게 또 이렇게 치기가 쉬운 것 같은데 피아노 초보한테 밴드 건반 해라 하면 또 못해요. 그거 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게 이제 이게 깔아주는 거라고 할지라도 이게 아무렇게나 깔아주는 게 아니라 이 머릿속에는 이론이 있어야 돼요. 깊은 화성학적인 이론이. 내 머릿속에는 음악 이론이 딱 잡혀 있어야 돼. 그리고 음악적 감각이 있어야 됩니다. 이 곡에 따라서 내가 어떤 화음을 만들어서 어떻게 이 끝음의 그 리드 톤을 이끌어갈 것인가, 그런 거 다 생각하면서 해야 돼. 그러니까 작곡을 해야 되거든요. 아무리 쉬워도. 그러니까 피아노 초보는 또 역설적으로 밴드 건반을 못해요. 치기는 쉬워도.
웃긴 거죠. 그러니까 나는 자동차로 치면 시속 200km까지 낼 수 있는데 계속 시속 20, 30km만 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미쳐. 그러니까 내가 원래 자전거다 그러면 상관이 없잖아요. 원래 자전거가 낼 수 있는 시속이 있잖아. 근데 나는 스포츠카인데 시속 20, 30km로만 달리래. 그러니까 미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미가 없는 거죠, 이게. 그게 이제 나의 첫 번째 충격이었어요. 밴드 건반으로서. 두 번째는 뭐냐면, 야, 여기서 이게 더 심해져. 아, 요렇게 하고 있는 것도 심심한데 또 왼손을 치면 안 돼. 아까 치긴 치는데 웬만하면 안 쳐야 돼. 이게 오른손만. 아, 이게 말이 되냐고. 왜 그러냐면 이게 베이스 기타랑 겹쳐요. 밴드에서는 베이스 기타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베이스 기타 음 영역이 저기 밑인데 이 정도 되는데, 그러니까 건반을 칠 때는 다른 악기를 항상 고려를 해줘야 돼. 기타 솔로랑 또 겹치면 안 되죠. 기타 솔로가 하고 있을 때 난 또 이렇게 또 잘 깔아줘야 되잖아. 근데 베이스 기타가 또 여기서 이렇게 징징징징징징징 되고 있는데 내가 또 여기서 같이 징징징징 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오른손으로 이렇게 잘 깔아줘야 돼. 다른 악기랑 겹치지 않게. 그러니까 난 그냥 깔아주는 시다발인 거야. 그러니까 오는표만 이렇게 네 박자 하고 있는 것도 짜증이 나는데 또 오른손만 이렇게 쳐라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지겨웠겠어 내가. 그게 저에게는 되게 충격이었어요. 피아노를 이렇게 하던 사람으로서 밴드 건반에서 이러고 있는 게 충격이었다. 그다음 세 번째는 건반은요 주인공이 아니잖아. 시다발이잖아. 근데 바라는 건 또 열나 많아. 피아노 데려왔으면 피아노만 치면 되잖아. 근데 피아노 칠 일도 있는데 별별 다른 악기 소리까지 다 내달래. 일명 string, pad, brass 뭐 그런 걸 내달라 그거야. 스트링은 뭐냐면 스트링이 줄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현악기야. 바이올린, 첼로, 그러니까 오케스트라 소리를 내달라는 거야. 싱 이렇게 깔아주면서. 이것도 어차피 깔아주는 거잖아. 그다음에 패드라는 게 있어요. 패드도 스트링 역할이야. 깔아주는 건데 음이 좀 더 부드러워. 부드럽게 들리는 거고. 그다음에 브라스라는 게 있는데 브라스는 깔아주는 역할이 아니라 브라스라는 거 자체가 금관악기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트럼펫이나 혼 그런 악기를 뜻하는데 이거는 그냥 어쩌다가 한 4마디에서 8마디 정도 포인트를 넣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곡의 맨 앞이나 중간에 포인트를 넣어줘. 그런데 이게 보컬이나 리드 기타가 하는 그런 역할에 리드하는 건 또 아니야. 가끔 가다가 짧게 포인트 넣어주는 거. 근데 이게요, 이게 쉬운 게 아니야. 이것도 물론 왼손은 쓰면 안 되고 오른손만 써야 되는데 이게요, 화성학 이론을 제대로 알고 내가 작곡을 해야 돼. 블루스 스케일이라는 걸 또 알아야 돼. 여러 가지 스케일을, 뭐 재즈 스케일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쉽게 익혀지지 않거든요. 이걸 이론으로 알고 또 손으로 익기까지 이게 쉽지가 않아. 12kg 만들어가지고 또 곡에 맞게 또 스케일을 어떻게 음표를 넣어주냐 이게 쉽지 않아요.
바라는 건 또 열나 많아, 건반한테. 이것저것 다 해달래. 뭐 오케스트라 소리도 내줘, 트럼펫 소리까지 내줘, 피아노 소리까지 내줘. 쉬운 것만 계속 이러고 치고 있어야 되는데 또 이론은 엄청나게 많이 알아야 돼요. 공부는 엄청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공부는 많이 했는데 고작 내가 하는 게 삼화음 넣어주는 거잖아. 오른손으로. 아, 이게 짜증이 나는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삼화음이라 할지라도 이것도 신경 쓸 게 많아. 막 아무 데서나 삼화음을 잡는 게 아니에요. 적당한 곳에서 잘 잡아야 돼. 또 이렇게. 이런 거. 이게 아무리 삼화음이라 할지라도 이론을 빠삭하게 체계적으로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음악적 감각이 있어야 돼. 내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이걸 잡느냐. 똑같은 C 코드라 할지라도 어떻게 잡느냐. C2를 잡느냐. C major 7을 잡느냐. 근데 그 voicing을 또 어떻게 잡느냐. 이거를 신경 쓸 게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치기는 쉬운데 실질적으로 실력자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뭐 스트링도 그렇고 브라스 넣는 것도 그렇고 이게 작곡을 해야 돼, 내가. 그래서 건반은, 밴드 건반은 이게 치기는 쉽지만 초보자는 또 못해요. 피아노 초보는 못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시속 200km 자동차를 가지고 와야 돼. 200km를 낼 수 있는 자동차를 가지고 왔는데 2, 30km만 해줘. 이런 식으로 건반 역할이 들어간다 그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3개까지 얘기를 했고, 뭐 마지막으로 할 얘기는 뭐 새로운 건 없는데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이 하나가 있어요. 그거는 밴드는 합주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독주식으로 나 혼자 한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면 안 되고 나를 많이 죽여야 되는 거야. 나를 죽여야 돼. 남을 살려줘야 됩니다. 그게 나의 역할이야. 그래서 이게 팀워크입니다. 그래서 전체 음의 조화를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이제 내가 이런 사실들을 밴드 건반을 이제 1년 동안 하면서 깨달았어요. 이렇게 쉽지만 이게 또 결코 쉬운 게 아니구나. 이게 또 엄청난 실력자를 요구하는구나. 음악적 감각이 있어야 되고 튀면 안 되고 다른 거를 살려주는 거, 남을 살려주는 게 이게 엄청난 능력이거든요. 내가 능력이 부족하면 남을 살려주지 못해. 나 혼자 잘났다고 이러고 치고 있지. 그래서 이제 나중에 알게 됐는데 밴드에서 건반 구하기가 제일 힘들대요. 왜 그런지 몰랐는데 이런 이유 때문이겠죠. 응? 실력은 최고의 실력자를 필요로 하면서 공부는 제일 많이 하고 제일 정말 오래 피아노 친 사람들을 요구하는데 막상 데리고 와서 하는 건 요거니까. 근데 이것도 이게 대단한 또 이론을 요구하고 실력을 요구하고.
근데 이거 실력자를 데리고 왔는데 재미는 없어. 뒤에서 깔아주기만 해. 결코 주인공이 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유 때문에 건반을 구하기가 힘들겠죠. 이제 밴드의 주인공은 보컬, 리드 기타, 솔로, 리드 기타, 드럼, 이 사람들만 주인공이 되는 거니까. 근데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베이스 기타도 저랑 비슷한 심정일 것 같긴 해요. 어쨌든 저는 이제 밴드 초보, 1년차 초보인데 아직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이거밖에 없어요. 저도 지금 배워가고 있는 찰나예요. 계속 화성학 공부는 더 깊이 있게 하고 있고, 악보들 보면서, 건반 악보 보면서 아, 이렇게 작곡하는 거구나. 책도 많이 보고 혼자 이렇게 연구하고 그러고 저도 아직 배우는 찰나이기 때문에 이 정도밖에 말은 못하고, 제가 이제 실력이 더 쌓이고 밴드에서 건반 경험이 더 쌓이면 더 심오한 말을 할 수 있겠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그냥 잡담을 좀 하고 싶었어요. 심심해가지고 좀 잡담을 하고 싶어서. 네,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